다 함께 잠언 8장 읽겠습니다. 지혜가 부르지 아니하느냐? 명철이 소리를 높이지 아니하느냐? 성문 곁과 문 어귀와 여러 출입하는 문에 서 불러 이르되 어리석은 자들아 너희는 명철할지니라. 미련한 자들아 너희는 마음이 밝을지니라. 내 입은 진리를 말하며 내 입술은 악을 미워하느니라. 이는 다 총명 있는 자가 밝히 아는 바요 지식 얻은 자가 정직하게 여기는 바니라. 대저 지혜는 진주보다 나으므로 원하는 모든 것을 이에 비교할 수 없음이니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악을 미워하는 것이라. 나는 교만과 거만과 악한 행실과 패역한 입을 미워하느니라. 나로 말미암아 왕들이 치리하며 방백들이 공의를 세우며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내 열매는 금이나 정금보다 나으며 내 소득은 순은보다 나으니라. 이는 나를 사랑하는 자가 재물을 얻어서 그 곳간에 채우게 하려 함이니라. 만세 전부터 태초부터 땅이 생기기 전부터 내가 세움을 받았나니 산이 세워지기 전에 언덕이 생기기 전에 내가 이미 났으니 그가 하늘을 지으시며 궁창을 해면에 두르실 때에 내가 거기 있었고 바다의 한계를 정하여 물이 명령을 거스르지 못하게 하시며 또 땅의 기초를 정하실 때에 사람이 거처할 땅에서 즐거워하며 인자들을 기뻐하였느니라. 훈계를 들어서 지혜를 얻으라. 그것을 버리지 말라. 대저 나를 얻는 자는 생명을 얻고 여호와께 은총을 얻을 것임이니라. 그러나 나를 믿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해하는 자라. 나를 미워하는 자는 사망을 사랑하느니라. 아멘.
와, 전체의 친구에게 100점! 후합니다. 오늘 후예요. 자, 각 팀에게 50점씩 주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네. 기도로 우리 레크레이션 준비하겠습니다. 사랑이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을 찬양하며 함께 모였습니다. 주님을 사랑하며 모인 우리 청소년 친구들, 선생님들 모두 축복합니다. 바이블 레크레이션을 통해 허락하신 시간을 감사하며 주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충만한 시간 되게 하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먼저 말씀 암송하겠습니다. 우리 제일 어린 친구들 일어서. 자, 의자 위로 일어서. 하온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오! 하온이 팀, 소망팀 몇 번 하겠어요? 세 번째. 자, 하이 동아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laughs> 둘이 뭐지? <laughs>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laughs> 가위바위보. 다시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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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보. 오! 하이는 몇 번째? 두 번째. 첫 번째로 우리 믿음팀 빠르게 나와주세요. 믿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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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게 빠르게. 차렷! 인사! 자, 초 준비해 주세요. 준비됐을까요? 시작!
아합이 왕궁 맡은 자 오바댜를 불렀으니 오바댜는 여호와를 지극히 경외하는 자라. 이세벨이 선지자들을 멸하려고 할 때에 오바댜가 선지자 100명을 가지고 50명씩 굴에 숨기고 떡과 물을 먹였더라. 열왕기상 18장 3절에서 4절 말씀. 아멘.
아멘.
아합이 왕궁을 맡은 자 오바댜를 불렀으니 오바댜는 여호와를 지극히 경외하는 자라. 이세벨이 여호와의 백성들을 멸할 때에 오바댜가 선지자 100명을 가지고 50명씩 나뉘어 굴에 숨기고 떡과 물을 가져다 주었더라. 열왕기상 18장 3절에서 4절 말씀 아멘.
아멘.
열왕기상 18장 3절에서 4절 말씀 아멘.
아멘.
아합의 왕궁 맡은 자 오바댜를 불렀으니 이 오바댜는 여호와를 지극히 경외한 자니라. 이세벨이 여호와의 선지자들을 멸할 때에 이세벨이 오바댜가 100명을 가지고 50명씩 굴에 숨겨 떡과 물을 먹였더라. 열왕기상 18장 3절에서 4절 말씀 아멘.
아멘.
아합이 왕궁 맡은 자 오바댜를 불렀으니 이 오바댜는 여호와를 지극히 경외하는 자니라. 이세벨이 여호와의 선지자들을 멸할 때에 오바댜가 100명을 가지고 50명씩 굴에 숨기고 떡과 물을 먹였더라. 열왕기상 18장 3절에서 4절 말씀 아멘.
아멘.
아합이 왕궁 맡은 자 오바댜를 불렀으니 이 오바댜는 여호와를 지극히 경외하는 자라. 이세벨이 여호와의 선지자들을 멸할 때에 오바댜가 선지자 100명을 가지고 50명씩 굴에 숨기고 떡과 물을 먹였더라. 열왕기상 18장 3절에서 4절 말씀 아멘.
아멘.
아합이 왕국 맡은 자 오바댜를 불렀으니 이 오바댜는 여호와를 지극히 경외하는 자라. 열왕기상 18장 4절에서 4절 말씀 아멘.
아멘.
아합이 왕궁 맡은 자 오바댜를 불렀으니 오바댜는 여호와를 지극히 경외하는 자라. 이세벨이 선지자들을 멸할 때에 여호와의 선지자들을 멸할 때에 오바댜가 선지자들 100명을 가지고 50명씩 굴에 숨겨 떡과 물을 먹였더라. 열왕기상 18장 3절에서 4절 말씀 아멘.
아멘. 자, 우리 친구들 너무 잘했죠? 이유라 친구, 그리고 김희든 친구, 희원이 친구, 이동아 친구, 의찬이 친구. <laughs> 너무 빠른가요? 이유라, 김희든, <laughs> 희원이 친구, 이동아 친구, 그리고 양의찬 친구. 자, 100점씩 주세요. 저 오늘 후회해요. <laughs> 차렷! 어허, 마무리가 차렷! 인사! 자, 그 다음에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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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말씀이 길어요. 빨리빨리 움직여주세요. 차렷! 인사!
시작.
아합이 왕국 맡은 자 오바댜를 불렀으니 이 오바댜는 여호와를 지극히 경외하는 자라. 이세벨이 여호와의 선지자들을 멸할 때에 오바댜가 선지자 100명을 가지고 50명씩 굴에 숨기고 떡과 물을 먹였더라. 열왕기상 18장 4절에서 3, 아니 3절에서 4절 말씀. 아멘.
아멘.
아합이 오바다 <clears throat> 뭐였지? 아합이 왕국 맡은 자 오바댜를 불렀으니 이 오바댜는 하나님을 지극히 경외하는 자라. 이세벨이 여호와의 선지자들을 멸할 때에 오바댜가 100명을 가지고 50명씩 굴에 숨기고 떡과 물을 먹였더라. 열왕기상 18장 3절에서 4절 말씀.
아멘.
아합이 왕국 맡은 자 오바댜를 불렀으니 이 오바댜는 여호와를 지극히 경외하는 자라. 이세벨이 여호와의 선지자들을 멸할 때에 오바댜가 선지자 100명을 가지고 50명씩 굴에 숨기고 떡과 물을 먹였더라. 열왕기상 18장 3절에서 4절 말씀. 아멘.
아멘.
아합이 왕국 맡은 자 오바댜를 불렀으니 이 오바댜는 여호와를 지극히 경외하는 자라. 이세벨이 여호와의 선지자 100명을 여호와의 선지자들을 멸할 때 오바댜가 선지자 100명을 50명씩 굴에 숨기고 떡과 물을 먹였더라. 열왕기상 18장 3절에서 4절 말씀.
아합이 왕국 맡은 자 오바댜를 불렀으니 이 오바댜는 여호와를 지극히 경외하는 자라. 이세벨이 여호와의 선지자 100명을 100명 아니 여호와의 선지자들을 멸할 때에 오바댜가 이 100명을 가지고 50명씩 굴에 숨기고 떡과 물을 먹였더라. 열왕기상 18장 3절에서 4절 말씀. 아멘.
아멘.
아비야가 아비 왕국 맡은 자 오바댜를 불렀더니 이 오바댜는 여호와를 지극히 경배하는 자라. 열왕기상 18장 4절 3절에서 4절 말씀. 아멘.
아멘.
아합이 왕국 맡은 자 오바댜를 불렀으니 이 오바댜는 여호와를 지극히 경외하는 자라. 이세벨이 여호와의 선지자들을 멸할 때에 오바댜가 선지자 100명을 가지고 50명씩 굴에 숨기고 떡과 물을 먹였더라.
열왕기상 18장 3절에서 4절 말씀 아멘.
아멘.
아합이 왕궁 맡은 자 오바댜를 불렀으니 이 오바댜는 여호와를 지극히 경외하는 자라. <clears throat> 이세벨이 여호와의 선지자들을 멸할 때에 오바댜가 선지자 100명을 가지고 50명씩 굴에 숨기고 떡과 물을 먹였더라. 열왕기상 18장 3, 4절 말씀 아멘.
아멘. 자, 우리 사랑팀 친구들도 너무 잘했어요. 먼저 각 팀에 50점씩 주세요. 선생님들 너무 눈빛들이 반짝반짝반짝반짝 감동을 주십니다. 자, 우리 서리 친구, 박채희 친구, 누구냐, 저기 아인이 친구, 아인이 아니었어요? 아인이 맞는데? 예. 네. 김아인이 우선 패스하고 <laughs> 다들 아니라고 하니까. <laughs> 전시우 친구, 그리고 의연이 친구. 전시우도 아니요? <laughs> 의연이 친구. 자, 전시우. 자, 제가 불렀는데 아니라고 했죠. 자, 우리 박민, 지성이, 그리고 박채희 했어요. 박채희는 100점. 첫 번째 부른 친구들은 100점이고, 패스한 친구들 50점씩 주시고, 김아인, 전시우, 강지성, 박민, 그리고 우리 하이 너무 귀여워요. <laughs> 경배하는 자 50점씩. 자, 차렷 인사. 자, 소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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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망. 너무 느려. 소망. 자, 차렷 인사 시작.
아합이 왕궁을 맡은 자 오바댜를 불렀으니 이는 이 오바댜는 지극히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니라. 이세벨이 여호와의 선지자를 멸할 때에 오바댜가 선지자 100명을 가지고 50명씩 굴에 숨기고 떡과 물을 먹인지라. 열왕기상 18장 3절에서 4절 말씀 아멘.
아멘.
아합이 왕궁 맡은 자 이세벨 <laughs> 오바댜를 불렀으니 이 오바댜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라. 이세벨이 여호와의 선지자들을 멸할 때에 오바댜가 100명씩 선지자 100명을 가지고 50명씩 굴에 숨기고 떡과 물을 먹였더라. 열왕기상 18장 3절에서 4절 말씀 아멘.
아멘.
아합이 왕궁 맡은 자 오바댜를 불렀으니 이 오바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라.
이세벨이 여호와의 선지자를 멸할 때에 오바댜가 선지자 100명을 가지고 50명씩 굴에 숨기고 떡과 물을 먹였더라. 열왕기상 18장 3절에서 4절 말씀 아멘.
아멘.
아합이 왕궁 맡은 자 오바댜를 불렀으니 이 오바댜는 여호와를 지극히 경외하는 자라. 이세벨이 여호와의 선지자 100명을 가지고 50명씩 굴에 숨기고 떡과 물을 주었더라. 열왕기상 18장 3절에서 4절 말씀.
아멘.
아합이 왕국 맡은 자 오바댜를 불렀으니 이 오바댜는 여호와를 지극히 경외하는 자라. 이세벨이 여호와의 선지자들을 멸할 때에 오바댜가 선지자 100명을 가지고 50명씩 굴에 숨기고 떡과 물을 먹였더라. 열왕기상 18장 3절에서 4절 말씀 아멘.
아멘.
아합이 왕궁 맡은 자 오바댜를 불렀으니 오바댜는 여호와를 지극히 경외하는 자야. 열왕기상 18장 4절에서 4절 말씀 아멘.
아멘.
아합이 왕국 맡은 자 오바댜를 불렀으니 오바댜는 여호와를 지극히 경외하는 자라. 이세벨이 여호와의 선지자들을 멸할 때에 오바댜가 선지자 100명을 가지고 50명씩 굴에 숨기고 떡과 물을 먹였더라. 열왕기상 18장 3절에서 4절 말씀 아멘.
아합이 왕궁 맡은 자 오바댜를 불렀으니 이 오바댜는 여호와를 지극히 경외하는 자야. 열왕기상 18장 3절 4절 말씀. 아멘.
아멘.
아합이 왕궁 맡은 자 오바댜를 불렀으니 오바댜는 여호와를 지극히 경외하는 자라. 이세벨이 여호와의 선지자들을 멸할 때에 오바댜가 선지자 100명씩, 아니 100명을 가지고 500명씩, 아니 50 100명을 <laughs> 가지고 50명씩 굴에 숨기고 떡과 물을 먹였더라. 열왕기상 18장 3절에서 4절 말씀. 아멘.
아멘. 우리 친구들, 나 소망팀 선생님인데 조금 그 시기에요. <laughs> 자, 우리 박선아 친구 어땠어요? 조금씩 틀리긴 했으나 노력한 거. 네가 다 가져라. 200점! 그리고 아빈이 친구 100점. 그리고 우리 대성이 친구 오늘 잘했죠? 자, 100점 주시고, 유빈이 친구 100점 주시고, 우리 하온이 어땠어요? 목소리 최고입니다. 너도 다 가져라. 100점. <laughs> 그리고 한채희 친구 약간 아쉬워요. 50점. <laughs> 차렷 인사. 아, 우리 하빈이 안 했구나. 아유, 아쉽지만 자, 우리가 빨리 해야 되니까 말씀 먹는 고래. 자, 방금 순서대로 기억해 주시고, 자, 다 같이 큰 소리로. 잠깐, 어디가 먼저였죠? 어디가 먼저였죠? 믿음, 믿음 큰 소리로 시작. 눈물의 선지. 다시 크게. 예레미야는 어디 출신인가요? 자, 김희든 친구. 응? 어? 아수르? 김하인 친구. 아, 아바? 아나돈? 예, 정답. 맞습니다. 우리 친구 아인이 친구 50점. 자, 우리 아인이 친구가 맞췄지만 믿음. 눈을 크게 뜨고 고급. 하나, 둘, 셋. 놓쳤네. 몇 번? 2번. 오! 자, 그 다음에 사랑팀이었죠? 엄청 큰 목소리 해야 돼요. 사랑이잖아. 사랑. 시작! 예레미야를 때리고. 자, 누구일까요? 누구인가? 왜 아무도 안 들지? 누구인가? 비읍, 시옷, 히읗. <laughs> 힌트 줬는데 비읍, 시옷, 히읗. 아니. 동호 알아요? 틀리면 마이너스예요. 하이!
전화의 친구 100점! 알려줬지만 그래도 용기 있게. 자, 사랑팀 눈 크게 뜨고 고급. 하나, 둘, 셋. 4번. 땡. 1번. 오, 맞췄어요. 자, 소망팀 말씀 암송은 조금 아쉬웠어요. 목소리 커야 돼요. 내가 없다고 뒤처지면 안 돼. 큰 목소리로 다 같이 읽읍시다. 시작. 예레미야는 유다가 몇 년간 바벨론의 포로가 될 것이라고 예언했나요? 김지현! 40년. 다시 내려봐요. 조용, 조용. 차렷, 차렷. <laughs> 하였나? 야! 박민 친구야, 나 왜 이쪽으로 가지 눈이? 또! 아, 박민 친구 우리 맞췄어요. 자, 소망팀 눈 크게 뜨고 한 번에 맞춥시다. 눈 크게 뜨고 하나, 둘, 셋. 4번. 몇 번? 3번. 네. 2번. <laughs> 뭐요? 소망팀.